다문화 활력 프로젝트 다정다감. 안녕하세요, 모지안입니다. 최근 여성가족부에서 다문화 가족에 대한 차별을 해소하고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다문화 가족 포용 대책을 발표를 했습니다. 그중에는 국제결혼중개업체 결혼중개 광고에 얼굴, 키, 몸무게 등 이 성을 상품화하는 내용이나 인종차별적인 요소 기재를 금지한다는 내용도 포함돼 있었는데요. 저는 이 기사를 보고 아직도 요즘 세상에 이런 광고가 있구나 하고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. 다문화 업무 관련 공무원이나 종사자의 인지 교육도 중요하지만 그들도 우리 이웃 중 한 명이라는 이런 인식이 가족과 우리 사회에 또 널리 퍼져야 하는 게 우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새해 벽두부터 아주 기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. 우리 지역에 김달봉이라는 가명의 기부자가 다문화 가정을 비롯해 우리 소외된 이웃들에게 써달라며 거액을 기부했다는 소식 들으셨죠? 그들이 있어서 이 세상은 아직 살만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